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할말하고 서운해도 그러려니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조금 이상한가요? 할말하고 서운해도 그러려니. 우리의 배려에 적반하장으로 대하는 부류라는 제목의 동영상을 제가 올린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배려를 했는데 그 배려를 너무나도 당연하게 생각하고 우리의 배려를 받을 권리가 있는 것처럼 행동하는 이런 적반하장, 이런 인간들이 있다는 거죠. 그런 부류에 아무 소리 못하고 끽소리도 못하고 그렇게 대하면 안 된다 라는 제목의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거기에 전미숙님께서 댓글 주셨는데, 저는 모임에서 좋은 사람 1번으로 종종 이야기를 듣습니다. 저의 행동은 식사할 때도 더치페이 하자고 합니다. 더치페이 하지만 좀 더 냅니다. 착하지만 할 말은 합니다. 싫은 소리는 거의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모임에 좀 서운하더라도 그러려니 합니다. 얼굴은 밝게 하고 말은 적게 합니다. 요즘 선생님 강의 공감합니다 라는 제목의 동영상에 댓글을 주셨어요. 이분의 댓글에 중요한 내용들이 있어서 같이 오늘 나눠볼까 해서 이분의 댓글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분이 하신 댓글 말씀에 보면 아주 좋은 사람이라고 주변에서 얘기를 많이 들으시는 분인데, 좋은 사람이라는 것은 멋이 있고 향이 있는 사람이죠. 자, 이 멋이 있고 향이 있는 사람들은 어떤 특징이 있나요? 이분이 댓글에 쓰셨듯이 착하지만 할 말은 합니다. 많은 분들이 착하려고 하면서 할 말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죠. 착해야 된다는 것은 자기의 생각을 내세우지 말고 자기의 마음의 어떤 외침을 억누르고 자신의 얘기를 하지 않는 것, 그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착하다는 거하고 할 말하는 거하고는 완전 다르죠. 근데 착하게 산다는 것이 착하게 사는 거 좋잖아요. 착하게 산다는 것이 남을 배려하고 남의 입장에 서서 역지사지의 마음을 가지고 그것이 착하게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할 말은 하고 살아야 된다는 거죠. 자신의 마음속에서 어떤 생각이 났을 때 그 생각을 주저하지 않고 탁탁탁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사람이 뭐 모임의 상사든 뭐 모임의 동료든 혹은 직장의 뭐 후배든 선배든 누구든 간에 자신의 어떤 생각되는 얘기를 딱딱딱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근데 그게 감정이 들어가게 얘기하는 것은 아주 잘못된 거죠. 자기 어떤 생각을 얘기를 하는데 그게 감정을 때려 부어서 얘기를 하게 되면 아사리판이 <laughs> 되는 거죠. 그 밥에 그 나물이 됩니다. 그래서 이분의 댓글에 보면 착하지만 할 말은 합니다. 싫은 소리는 거의 안 합니다. 라고 하셨는데, 싫은 소리라는 게 뭐 저는 감정을 넣어서 얘기하는 것이라고 판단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어떤 우리의 얘기를 할 때 감정을 넣어서 탁 얘기를 해보세요. 한번 연습해 보십시오. 거울을 보고 어떤 우리가 싫어하는 인간을 딱 상상을 하면서 그 얘기를 하는데 감정을 넣어서 얘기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 혈압이 팍팍팍팍 올라갑니다. 혈압이 오르고 얼굴이 붉어지면서 감정적으로 말실수가 팍팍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을 실어서 얘기를 하면 그 밥에 그 나물이 된다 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감정을 넣어서 얘기를 하는 그런 잘못된 버릇을 가진 분들이 계시죠. 이런 분들은 어떤 분들이시냐? 꾹꾹 참는 분들이세요. 참고 또 참고, 화가 나도 또 참고 또 참고 하다 터졌을 때, 이 터져버렸을 때 그때 감정이 막 섞여서 나오는 거죠. 그렇게 되면 너무나도 안타깝게 그렇게 참고 참고 참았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급으로 도매뛰기로 같이 넘어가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냥 그 밥에 그 나물이 돼버린다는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을 겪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생각이 났을 때 그걸 바로바로 얘기를 해야 됩니다. 내 어떤 속마음의 어떤 생각, 하고자 하는 말, 그런 말들을 따박따박 조곤조곤 하는 버릇을 가졌는 사람들은 화가 막 쌓이지 않는 거죠. 왜냐? 내 속마음을 이렇게 항상 이렇게 편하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근데 이 자기 속마음을 얘기하는 것에 익숙하지 않는 분들은 어떤 마음, 그런 그 남의 어떤 그런 하고 싶은 얘기 이런 것들을 계속 계속 속에서 쌓다 보면 그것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서 어느 순간에 뻥 하고 폭발하게 되는 거죠. 그 폭발했을 때 감정이 들어가서 정말 싫은 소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런 싫은 소리를 감정을 넣어서 하게 되면 본인한테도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어떤 소인배 하이에나한테 그런 식으로 감정을 실어서 얘기를 해버리면 그 같은 급으로 취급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감정을 넣어서 하지 않고 감정을 넣어서 얘기하지 않는 것 상당히 중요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말씀하셨던 게 서운할 때, 누군가 서운할 때 그러려니 합니다 라고 하셨는데, 우리 뭐 살다 보면 우리가 좀 서운하게 느낄 때가 있잖아요. 저 사람 왜 저렇게 행동하지? 저 사람 왜 저런 표정을 짓지? 뭐 등등등. 뭐 왠지 모르게 우리를 시기 질투하는지 모르지만 서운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서운하게 어떤 대하는 사람이 있다. 그때 그러려니 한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뭐 저는 주로 쓰는 말이 있잖아요. 누군가 우리를 막 시기 질투하는 것 같고 서운한 행동을 막 억지로 하려고 한다. 그러면 아유 뭐 살기 힘든가 보네, 욕보네, 뭐 이런 식으로 넘겨버리라는 거죠. 저 사람 왜 나한테 서운하게 생각하지? 내가 도대체 뭘 잘못했지? 저 사람 왜 저러지? 그걸로 막 고민하면서 밤새도록 만리장성 싸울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러려니 하시고, 아유 뭐 살기 힘드니까 저렇게 서운한 짓을 나한테 막 표현하려고 그러지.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살기 편한 사람들은요, 서운하게 하려고 행동을 억지로 하지도 않습니다. 그렇게 남에게 막 서운한 행동을 억지로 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시기 질투, 무언가 살기 힘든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기분이 안 좋은 거죠. 뭐 그렇게 행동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뭐 반응할 필요가 있습니까? 그러려니 하고, 아유 참 살기 힘드네, 욕 본다, 그래 고생해라, 뭐 이런 마음을 가지게 되면 우리가 그것 때문에 기분 나빠서 밤에 잠을 설치고 밤에 만리장성을 싹 쌓으면서 괴로워하고 그런 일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얼굴을 밝게 하고 말을 적게 합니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말을 이렇게 적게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말이 많으면요, 실수를 하게 돼 있습니다. 본인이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실수를 하게 되는 거죠. 말수를 줄이는 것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얼굴을 밝게 하는 것. 얼굴을 밝게 하느냐, 얼굴을 찡그리고 있느냐. 본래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40대 이후에 본인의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된다. 항상 부정적이고 불평하는 사람은 40 이후부터 얼굴에 쓰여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제가 이제 50대지만 50대 분들을 딱 보면 인상이 벌써 너무나도 이렇게 찡그리는 인상을 가진 분들이 계십니다. 밝지가 않아요. 절대 밝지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밝고 환한 분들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항상 밝게 생각하고 밝은 표정을 지으신 분들이죠. 항상 미소를 머금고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은 주변에 사람도 많고 같이 어울리기도 편하고 서로서로 공감도 잘 되는 사람들이죠. 근데 인상을 팍 쓰고 있고 항상 항상 이렇게 뭔가 이렇게 짜증나고 부정적인 그런 표정을 짓고 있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왜 그럴까요? 매사에 부정적이기 때문에, 매사에 부정적이고 매사에 꼬투리를 잡고 이런 스타일로 살다 보니까 얼굴에 그게 쓰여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분의 댓글을 주신 이분처럼 항상 밝게 하려고 하고 말을 적게 한다. 말을 많이 하게 되면 문제가 생기는 그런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분의 댓글을 쭉 보면서 어떤 모임에서도 항상 좋은 사람 1번으로 이렇게 주변에서 얘기를 많이 한다고 하십니다. 그 이유가 착하지만 할 말은 하고 싫은 소리는 거의 하지 않고 감정을 넣어서 얘기를 팍팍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서운할 때 그러려니 하고, 살기 힘드니까 저러나 보내, 그래 욕 봐라, 뭐 이런 마음으로 그러려니 생각하고, 서운할 때 항상 얼굴을 밝게 하려고 노력하면서 말을 적게 한다. 바로 이렇게 행동하고 자신의 마음 속에 나오는 어떤 그런 얘기들은 당당하고 뭐 정확하게 얘기를 하는 버릇을 가졌는 사람들은 자존감이 높겠습니까? 낮겠습니까? 높죠. 얼마나 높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에게는 멋과 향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멋과 향이 나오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을 따르고 좋아하게 되는 거죠. 물론 시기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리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에게는 아유 뭐 그러려니 그러려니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미숙님 댓글을 토대로 우리의 할 말을 꼭 하고 살아야 된다. 이 할 말을 하고 살지 않으면 화가 속에서 쌓여서 어느 순간 감정으로 뻥 터지게 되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꼭 할 말을 하고 역지사지 착한 마음으로 남의 입장을 배려해주고 배려하고 서운할 때 그러려니 하고 얼굴은 밝게 말수는 적게, 그런 아주 좋은 그런 어떤 삶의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미숙님의 댓글을 토대로 몇 말씀 나눴습니다. 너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